사실 저희 선배님 생각외로 굉장히 소녀소녀하고 귀여우실 때도 있거든요. 이런 면이 좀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치지 않아요.
어? 나 영화 장면인 줄 알았어.
무서워.
어우, 이것도 무슨 영화죠?
그냥 걸어온 것뿐인데.
결코 재촉하지 않는.
죄송해요.
진짜
편집이야.
화면이야 이거는.
영화 같다 지금.
아, 어떡하지? 저기 스태프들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어색해서
낯설지.
부끄러운데. 잠시만요.
아침에 항상 라디오를 트시나 봐요?
네, 불을 볼게요.
볼일 볼게요.
아니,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냐. 아이고.
아니, 남의 집에 몰래 들어온 것 같잖아요.
그냥 저 볼일 보면 되는 거죠?
볼일 보면 되는 거죠.
아, 이상한데. 아.
이런 모습은 또 처음이잖아.
금방 갤 거예요, 아마.
이게 정말 실제 루틴이신 거죠?
아침에 일어나면은 네, 아침에 일어나면 딱 해놓고.
아침에 하시는.
와, 딱 너무 많다.
와,
뭔가 하시려고.
야, 건강하게 드시네, 아침을.
그러니까.
와.
또 카메라 봤다.
낯설죠.
예.
어디 수줍음 많으시다. 매력있다.
이게 너무 차가워서 지금 못 먹어요, 제가. 좀 식으면 먹으려고.
민망하니까 자체
설명 안 하셔도 되는데 자꾸 설명하게 되시죠.
<laughs> 나 결혼할 때 입어보고 처음 입어봐.
네? 뭐야, 갑자기?
아니, 환갑이신.
아니, 결혼식 때 입었던 한복이에요?
네네네.
어머머머, 결혼식 예복으로 입었던?
되게 화려. 올라가실까요?
왜? 보리, 왜 짖어, 왜?
안녕.
왜?
보리랑 한 친구 이름 뭐였죠?
달마.
네, 달마.
달마.
달마 저기 앉아있죠.
시작.
아, 이거 집 앞에 호수 있는 거 대박인 것 같아.
영화다. 아, 음악 끝내준다.
마치 저예산 영화 찍는 것 같아.
독립영화, 독립영화.
환갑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보리야 인사해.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달마야, 달마야.
귀여워.
약간 잘하더니.
사랑하고요. 곧 또 같이 영화해요, 우리.
이 어색함 어떡할 거예요?
근데 매일 뵙는 분이어도 이런 건 좀 어색하긴 하죠.
달마야, 감독님, 빠빠이.
너무 좋아하시겠다.
아주.
눈이 계속 마주치셔.
아, 이제 세수하고 나니까 이마에서 빛이 납니다.
피부가 너무 좋으세요.
출발?
네, 출발합니다.
아, 잠을 못 잤어.
그러실 것 같아요.
아, 정말. 전찬시 촬영한다고 잠을 못 잤어.
뭔가
부담감이.
부담스럽죠.
근데 이게 타고난 기질 같긴 한데 너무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낯가림이 너무너무 심해가지고 우리 엄마가 택시도 못 탔대잖아. 택시 기사 아저씨가 어디 가시냐고 물어보면 애가 자지러지니까.
대답을 못해요?
물어버려요.
그렇게 낯선 사람이 가까이 있는 거 자체가.
아니 어디 가냐고 물어봤는데.
낯선 사람이니까 낯선 사람 얼굴을 보자마자 우는 거.
낯가림이 심했구나.
어느 정도까지 가리시는지 약간 좀 되게 궁금해졌어요.
원래 이렇게 낯을 가리다가도 사람이 좀 취기가 돌면 풀리잖아요. 저는 취하면 더 가려요.
오, 이거 특이하다.
<laughs> 그래가지고 만약에 저랑 홍현 씨를 만났어.
와, 이거
막 근데 홍현 씨 친구가 있는 거야.
네.
그럼 잠깐 들러 이러고 왔어.
밥 세 번 먹었잖아요. 술도 먹고 같이.
빨리 가라.
빨리 가라고.
죄송한데 여기까지 들렸어요. 여기까지.
점심 먹었어요? 저기 그래서 온라인 수업 다 했어?
또 엄마의 모습이네.
어? 다 안 했어? 아, 다 했다고? <laughs> 알았어. 사랑해, 사랑해. 어, 엄마 누구 만났냐고? 어? 갑자기 엄마 지금 누구 만났어?
아, 그래?
말투가 좀 다른 거.
다르구나 평소랑. 지금 사랑해가 너무 비즈니스 회화였어요.
엄마가 뭔가 분위기가 좀 틀려?
애들은 알아, 언니.
어, 안녕. 사랑해.
야, 너 목소리 톤 듣고 귀신같이 안다.
너 평소랑 그렇게 달라? 말하는, 그치? 응. 엄청 또 비슷하지, 나 평소랑.
조금 다른데
조금 달라? 아네, 이놈이. 귀신 같네.